수미는 맥토미니입니다. 나폴리에서 필수 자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클래스는 디씨비 엘리 유로 이십오 토츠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발보다는 능력치와 가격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엘리 시즌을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짝으로는 이십오 토츠 디로렌초를 추천해드리며 수미 자원을 조금 더 뽑는다면 폴로룬쇼, 로보트카 그리고 앙기사 정도가 있겠네요. 공미는 이십오 히어로즈 함시크입니다. 최근에 덕배가 추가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압도적인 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윙어는 폴리타노, 흐비차, 메르턴스가 현 시점 가장 인기가 높은 카드인데요. 하지만 인시네, 마라도나, 졸라, 로사노, 덕배 등 성능이 좋은 윙어 자원이 즐비한 스쿼드이므로 구단 가치와 취향을 고려해서 조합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라이커는 루카쿠와 카바니 그리고 흐비차가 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저는 흐비차를 윙어로 기용하는 것을 선호해서 톱으로는 루카쿠나 카바니를 추천해드리고요. 클래스는 이 정도 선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풀백은 올리베라와 스피나촐라가 일 픽이며 디 로렌초를 수미로 기용하지 않는다면 이십사 이피로 가격과 급여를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백은 라흐마니, 김민재, 부온조르노를 조합해서 사용하세요.